이번 여름에 많이 덥지 않았어요?
이번 여름 많이 더웠어요.
작년 여름이 더 더웠던 것 같아요? 이번 여름이 더웠던 것 같아요?
이번 여름이요.
이번에 날씨가 많이 더웠잖아요. 거기서 불편한 점이 뭐가 있으셨어요?
아무래도 날씨가 더우니까 활동하는데 제약이 많고 또 습도도 높고 하니까 또 아무래도 짜증이 나죠. 불쾌지수가 올라가니까요.
요즘 더워진 날씨 때문에 불편한 점이 있으십니까?
제가 학교를 걸어오는데 학교 걸어오면서 너무 더워서 땀도 많이 나고 다시 학교 와도 집에 가고 싶고 그래요.
그러면 그 더운 날씨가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그럼 그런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가정에서도 에어컨 사용을 줄이고 자전거를 많이 이용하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정부에서 그런 정책들을 많이 내놓으면 국민들이 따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